제가 지금 다리에 끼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무엇일까요? 림레스트 자세 교정기입니다. 스몰 사이즈고요. 바른 자세와 코어 근육 강화를 위한 제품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림레스트는 자세 보정, 골반 보정, 코어 근육 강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저는 의자에 앉을 때 꼭 이렇게 다리를 꼬고 앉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필요한 림레스트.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 색상과 디자인도 제 마음에 쏙 들었는데요. 굉장히 가볍고요. 사용도 정말 간편해서 계속 계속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무의식적으로 꼬아지는 다리를 딱 잡아주니까 정말 좋아요. 사용 컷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무릎을 안에 넣고 끼워주기만 하면 끝! 정말 간편하죠? 이렇게 앉아주시면 돼요. 힘을 빼봤는데 풀리지 않아서 편하게 사용이 가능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힘도 줘봤는데 풀리지 않아요. 림레스트는 잘못된 자세를 방지하고 다리를 직접 모아주어 바른 자세를 가장 편한 자세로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다리를 묶는 것만으로도 무려 이백사십 킬로칼로리가 소비된다고 합니다. 허리가 자연스럽게 펴지면서 장운동도 활발해지니 화장실 가기도 정말 편하네요. 처음엔 다리를 어떻게 모으고 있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너무 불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계란 모양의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다리를 이렇게 부드럽게 잡아주더라고요. 힘줘봤는데도 잘 안 풀려요. 틀어진 고관절을 교정해 다리 혈액순환까지 도와주는 림레스트. 회사 사무실에 놓고 이렇게 매일매일 사용 중인데 확실히 허리가 펴지니까 좋네요. 저도 아이를 둘 출산한 엄마라서 골반 균형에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데요. 림레스트 꾸준히 한번 사용해보려고요. 장시간 의자에 앉아 생활하는 수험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다리 꼬기는 바른 자세에 정말 아주 아주 치명적인 독이 된다고 해요. 알지만 자꾸 습관처럼 다리가 꼬아지는 걸 어떡해요. 다들 공감하시죠? 그래서 저는 림레스트 도움받아 열심히 자세도 교정하고 골반도 교정 중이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